자, 우리기술투자 얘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이 자리를 뚫고 갈 가능성이 좀 희박해요. 그러니까 저라면은 요거는 월요일날, 월요일날 얘도 일단은 익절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저항이 이 부분에 지금 물량이 좀 있어요. 이쪽도 그렇고. 그래서 저항 맞고 부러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머리에 두시고, 늦어도 월요일날은 만약에 손절가를 지키고 싸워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절가 만원, 만원 잡고 싸우세요. 손절가 만원이요. 이탈되면 그냥 나오세요. 오늘이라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테마성이죠. 기업 실적을 한번 볼게요. 자산 대비 다섯 배나 프리미엄 붙어, 붙어있어요. 금융주가 이렇게 다섯 배나 붙어있다는 거는 실적이 따라오면은 상관이 없지만 실적이 안 따라온 상황에서 올라간다는 거는 테마성이라는 거 머리에 두시고, 이천이십일 년 올 일 분기죠. 일 분기에 매출이 크게 상승되면서 이제 영업이익하고 이제 당기순이익이 이제 들어왔는데 이 분기, 삼 분기는 지금 별 볼 일 없죠. 뭐 투자했던 부분이 수익 구조가 확 늘어나면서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뉴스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어, 우리기술투자 뭘로 해서 어, 빵 쳤는지. 비트코인 음, 업비트 관련주네요. 어? 업비트 관련주에서 어, 빵 쳤던 부분이고, 어, 두나무 관련주 수혜주로 올라간 건데, 코인이 지금 칠천만 원 오늘 뚫었나? 어, 어저께 뭐 뚫었던 것 같은데 그 이슈로 해서 지금 한 번 더 치는 것 같은데, 이거 라스트로 마음 오늘이든지 월요일이든지 둘 중에 하루날 마무리 진다고 싸, 하고 생각하고 싸우셔야 됩니다. 명심하세요.